해상 날씨입니다. 현재 대부분 해상에는 구름이 다소 끼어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과 내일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모든 해상에 구름이 다소 끼어 있겠고요. 물결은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구름이 다소 끼어 있겠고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모든 해상에 구름이 조금 끼어 있겠습니다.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모든 해상에는 구름이 조금씩 끼어 있겠고요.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구름 많겠고 물결은 1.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구름 조금 끼어 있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 조금 끼어 있겠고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4월 2일부터 10일까지 제주도 해상 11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4월 8일에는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4일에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